됐다! 때려!
유나야.
끝까지! 좋아요! 앞으로!
어우.
조심!
아이고, 아이고, 어휴.
와, 넣었어, 넣었어!
세리머니!
언니 온다!
<laughs>
언니 온다! 잘한다! 유나 확실하게!
유나야, 유나야, 유나야! 유나야!
야,
뭐라 하지 마! 아, 뭐라 하지 마! <laughs> 뭐라 하지 마. 야, 격려해, 격려해. 칭찬해. 연희야.
이제 긴장했네.
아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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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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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솔아, 은솔아.
유나 있다.
뒤, 뒤, 보이!
어, 그렇지.
본!
보인이!
본!
됐다! 아! 괜찮아, 괜찮아. 앞으로 가래. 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유나도 가자, 가자,
때려! 어. 아니, 뭐 1번.
연희야, 받아. 연희 받아.
바로? 와!
본!
잘해, 잘해.
다빈.
진짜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어! 오! <laughs> 야, 뭐라 하지 마.
지금 5m 아니잖아. 어필을 아무도 안 했잖아.
아, 그러게 얘기하지. 우당탕이다, 우당탕이다.
아, 됐다!
나이스!
하면 될 것 같은데.
1번 하면 될 것 같은데, 1번? 안 하나? 안 해, 안 해.
야, 지금 이거를 해야 돼.
어?
어?
아, 5m?
어?
응.
지금은 어떻게 때려? 지금 붙었는데.
너무 길게 줬다. 너무 길게 줬다.
다빈 너무 멀어.
살짝, 살짝.
그냥 짧게 가. 지금도 어필을 안 해.
어.
왜? 붙는데.
아, 너 5m 안쪽인데. 아,
그래.
나이스.
오른쪽.
언니 유나랑 바꾸면 돼요.
유나 왼쪽.
왜? 공만 안 나가면 되잖아. 이거는 알고도 못 막아. 됐다!
나이스!
아! 와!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! 와, 우리 배운 거.
올려.
어, 유나, 유나!
아이고. 혜미 거리 될 것 같은데.
어, 야, 해미존이다, 해미존. 해미존. 아, 길어, 길어. 와! 와! PK야? PK다, PK다.
다빈, 다빈. 다빈.
다빈아, 침착해.
은정아, 더 올려. 더 올려. 더 올라가. 혜미도 올라.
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그렇지.
어, 안 나갔어.
혜미 받아. 혜미 받아.
안 나갔어. 안 나갔어. 아유, 은정 언니 열심히 하네.
나이스.
어, 다빈아! 다빈아! 아! 다빈 나이스! 저쪽 5대0. 어이. 아, 은정 good.